자, 지난번에는 여기 간담을 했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요 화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화를 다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정심장.
정심장.
그러면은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 요 정자 무슨 정자죠? 뜻정자죠. 그런데 이게 상표에 적혀 있는 이게 초코파이 정입니다. 다시 초코파이 정. 예. 이거 굉장히 정다운 선물이라고요. 그래서 이 정이나 이 정이나 음가가 같아요. 이 이야기는 뭐냐? 정화를 가진 사람은 정이 많다. 다정한 사람이다. 그래서 다정이 병이 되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면 저희가 이 마음심이라고 하는 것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요거 독립적으로 쓰는 마음심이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요것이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심방변.
심방변.
한 번 더 심방변. 어떤 글자의 왼쪽에 올 때는 이 글자가 이렇게 쓰이죠. 그 다음에 밑으로 오는 요것을 가지고 밑에 온다 그래서 민마음심이라 그래요. 다 같이 민마음심.
민마음심.
그러면 이 심이 자기 독자적으로도 쓰이지만 어떤 글자의 아래에 이렇게 온다고요. 자, 심방변은 어떤 글자의 왼쪽에 오는 것을 변이라고 하죠. 요렇게 오거나 아니면은 지금 요렇게 와서 요렇게 오거나. 다 같이 성품성. 이게 마음이니까요. 이게 날생이에요. 태어날 때 하늘이 너 받아라 하고 준 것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인의예지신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만이 받아가지고 태어난 마음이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성품이라 그래요. 다 같이 망망. 요것은 이질망이에요. 마음이 아래에 깔려가지고 마음이 본래 마음이 도망가 버렸어. 그래서 마음에서 달아났다 그래서 이질망이고, 요거는 무엇이 우선했어요? 마음이 우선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급하네. 그래서 이게 바쁠 망자예요. 여기 민마음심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게 날이 해가 커다란 해가 저 초목 밑으로 들어가서 깜깜하다는 얘기거든요. 깜깜해지면은 그리운 마음이 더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다 같이 사모할모, 그리워할모. 그거 애들 저녁 때 되면 더 보채잖아요. 엄마 더 찾는다고요. 그 함께공 해가지고 이게 두 손으로 공손히 받드는 이게 글자라고요. 자, 그러면 심이 독립적으로 쓰이고 어떤 글자 아래 오고, 요게 요렇게 옆으로 변으로 오고, 아니면 어떤 글자의 밑에 오고, 요렇게 세 가지로 와요. 그래서 마음이 몇 가지가 있다고요, 지금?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이 세 가지가 있다는 이 이야기는 뭘까? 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제 개인적인 사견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건 좀 참고로 해주세요. 예, 정설이 아니고 귀신 씨 하나 까먹는 소리를 많이 해요. <laughs> 그런데 그런 부분이 어디 글에서도 못 보고 책에서도 못 보고 제가 그냥 형이상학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말씀드리는데, 이것이 저희 물상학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이게 안 보이는 것을 자꾸 볼 수 있는 이 훈련을 좀 하셔야 될 거라고 믿거든요. 우리 마음 심자가 잘 아시는 이겁니다. 그런데 이거 심장 모양을 본뜬 글자라 그래요. 그런데 어디 이게 봐가지고 심장 모양 본땄대요? 그러면 심실이 있고 심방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거를 파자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뭐죠? 다 같이 걷는 사람인. 또 하나 있죠. 뭐가 있죠? 어진 사람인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저 보모라든지 형형이라든지 마청자라든지 이게 좋은 글자가 좋은 뜻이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어진 사람도 있고 이거 실천하는 글자가 나오니까 걷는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플러스 여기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싣고 싣고 가는 두 가지가 있네요. 그럼 사람이 담고 있는 마음이라는 얘기겠죠?
네.
그러면 이 앞에 거는 뭐를 담았을까요? 만약에 선이라고 하면 뒤것은 뭘까요? 불선일 테죠.
앞에 것이 긍정이라 하면 뒷것은 뭐가 될까요? 부정이 될 테죠. 좌측이 군화입니다. 예, 우측이 상화예요. 저희 아까 군화 상화 했었죠? 이 심장이 어떤 쪽에 치우쳐 있어요? 왼쪽으로. 그래서 심장이 왼쪽으로 치우쳐 있으니까 이게 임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요거 왼쪽에 있는 좌뇌하고 우뇌가 있을 때 좌뇌가 주인이라는 얘기요, 우뇌가 주인이라는 얘기요? 좌뇌가 주인입니다. 그러면 좌뇌가 이성입니까? 감정입니까? 이성이에요. 그래서 IQ, EQ 하는 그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쪽은 예를 들어서 심장이 있는 쪽이니까 이것이 예를 들어서 문무할 때 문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담고 있는, 삼고 있는 두 가지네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효불효 따진다 하면 효가 어떤 쪽에 들어가야 될까요? 왼쪽에 들어가야 돼. 이게 효불효 따지는 것도. 그러면 이게 제가 보기에는요, 사람 마음이 항상 이 선불선 이런 것이 항상 내 속에서 싸우고 있지 않나요? 예. 그게 담고 가는 거예요. 사람이 담고 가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그렇게 보고, 점이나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지사.
지사 문자잖아. 다시 지사. 요 지사 문자가 굉장히 해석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점선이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여기. 그랬을 때 요 마음을 다이어트 한번 해보자고요. 다이어트 한 글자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 글자가 더 간단합니까? 요 글자가 더 간단합니까? 다이어트 한 글자가 더 간단하고 더 미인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 글자가 많이 쓸까요? 이 글자가 많이 쓸까요? 이 글자가 많이 쓰이죠. 대부분이 마음을 나타낼 때 이 글자가 쓰입니다. 그랬을 때 똑같은 마음인데 여기도 두 가지 싣고 나하고 같이 다니는 거요. 근데 이것도 같이 싣고 다니는 거네요. 그런데 저기는 사람이 담고 가는 거고 이것은 경계선이 하나 딱 생겼네요.
이게 저희 붓으로 뚫을 권이잖아요. 두 가지가 있는데 딱 하니 뚫어놔 버렸어. 그래서 경계져 버렸어. 그러면 좌우가 있는데 이 짝의 건 여전히 뭐예요? 예를 들어서 긍정이고 이쪽엔 부정이라고 하자고요. 선불선도 괜찮고 청탁도 괜찮고 맑고 흐리고 이런 모든 문제가, 그러면 이게 경계져서 그러면 나보고 택하라 그러네요. 뭘 택하라 그래요? 살아가면서 너 선으로 갈 것이냐 불선으로 갈 것이냐 선택하라. 우리한테 요구를 하는 거예요, 항상. 예를 들어서 이게 이 짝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것은 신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테고, 이 짝으로 들어가면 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걸 거라. 그런데 우리 신귀라고 합니까? 귀신이라고 합니까? 귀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귀와 신이 갈라지는 것은 한순간이네. 예를 들어서 내가 가다가 보배를 주웠어. 야, 호주머니에 들어가? 아니면 신고해? 망설여. 그러면 신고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신이 되는 거고, in my pocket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귀가. 이 귀신은 여반장입니다. 요렇게 할 거냐, 요렇게 할 거냐. 그 경계선이라고요. 이 경계를 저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이 귀라고 하는 것이 종이 한 장 사이로 이 짝으로 가질 수 있다는 얘기가 글자를 풀어보면 알아요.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요게 뿔 달린, 요게 머리고, 요게 머리고, 이게 뿔 하나 달렸어요. 뿔 하나 달린 귀신 머리입니다. 아이들 귀신 그리라고는 뿔 두 개 안 그려요. 대부분 한 개만 이렇게 유니콘처럼 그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글자가 귀신 머리뿔이에요. 요거 아까 사람이라 그랬죠? 여기다가 뭐가 들어간 거 아니에요? 사사사자가 들어갔어요. 사사사는 요 사사로울 사하고 똑같아요. 사람이 사사로운 쪽으로 가면 그 순간 뭐가 된다? 그 순간 귀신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백지한장제, 여반장이라고 얘기해. 네. 저희가 왜 그런 거 하니, 만약에 이름자를 쓸 때 예를 들어서 뜻지자 같은 거 많이 씁니다. 그렇죠? 뜻지자 같은 거 쓸 때 이걸 선비의 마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그래서 저희들 작명을 하시려면은 꼭 이 자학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런가 하니 이것은 갈지자예요. 갈지자 플러스 마음심이에요. 그러면 이 갈지자하고 갈것자하고 또 틀려요. 갈지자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서울에 저 KTX 몸을 싣고 갈 때는 저 부산에서 여기까지 KTX 타고 오실 때 목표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그러면 이렇게 목표가 있어서 오는 건 이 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공부를 다 마치셨어. 그러면 이제 KTX를 타고 또 가셔야 될 것 아니에요, 부산까지. 그럼 그때는 써야 될 게 뭐예요? 거자예요. 그래서 철건이 뭐 할 때 이 거자를 쓰는 게. 그럼 자, 이 지자를 하나 저 이름자에 썼다. 그러면은 그 뜻이 깊어요, 작아요? 엄청나게 깊어지는 거예요. 목표를 위해서 뜻을 세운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런 글자는 굉장히 말하자면 좋게 가는 거지. 그랬을 때 마음이 이제 세 번째 마음이네요. 세 번째 마음에 이게 다시 민마음심. 여기까지가 무엇인고 하니 우리가 이걸 가지고 성입니다. 다 같이 성. 이게 성품성이라고 그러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태어날 때 하늘이 주어서 그래서 사람만이 받아가지고 그 나온 그 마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성품인데 이게 본성입니다. 그럼 본성을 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뭔가 하니 인의예지신이 다 같이 인의예지신. 그 이제 오상을 우리가 가지고 나왔다고요. 이 인의예지신을 한말로 얘기하면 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 하나가 더 붙었어요. 그럼 본성에다가 제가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뇌물이 이렇게 다 나한테 들어왔어요. 서현 선생이 나한테 아우 원장님 왜 그러시는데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하고 큰 소리로 달라들었어. 생전에 안 그러던 사람이 그래? <laughs> 그러면 제 마음이 어때요? 감정이 생겨요, 안 생겨요? 감정이 생기잖아요. 이 감정 생긴다는 이것이 이게 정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희들 성정이라 그래요. 다시 성정. 그러면 이게 성정이라고 하면 감정이니까 이게 칠정이 여기가 들어간다고요. 이게 희노애락 애호욕이 여기 들어간다고요. 그럼 성정이 하나 더 생겼어. 그러면 자, 이건 무슨 얘기냐. 우리가 본성적으로 본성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 사람 사는 모습은 어떤 쪽으로 가기가 쉽다? 감정적으로 가기가 쉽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걸 제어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이걸 굉장히 또 조심해야죠.
그런데 이제 재밌는 것이요. 어쩌면 제 생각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입증하는 글자가 아까 여기 그리워할모 사모할모라 그랬어. 다시 그리워할모 사모할모. 이게 감정이잖아요. 공손하다고 하는 이 글자도 결국 요 감정이라고요. 그래서 이 민마음심 들어가는 글자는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음의 세 가지를 저희들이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마음은 이 심장이니까 심장은 다 같이 정화, 정심장. 그래서 앞으로 정화가 문제가 되면은 심장의 건강에 문제가 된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우리 다 같이 심장. 심장은 이거 정화라 그랬어요. 그럼 심장과 음양관계를 가지고 있는 이것은 병화네요. 그러면 저희가 기능이 소장의 기능이 항진되었어. 그 항진되어 있는 것을 실이라고 합니다. 다시 소장실.
소장실.
그러면 이 실이 있으면 음양관계를 가지고 있는 이 심장은 허해지는 증상이 나와요. 다시 심허. 항진된 것도 병이요. 허한 것도 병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꺾어 내려줘요. 그러면 이 심이 허한 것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평형을 이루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심장을 다스리려고 할 때 이 소장을, 병화를 잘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만약에 내일간이 정화요. 내일간이 정화인데 병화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내일간이 내 주인군이 내가 정화일 때는 병화를 못 써요. 왜 그런가 하니 이걸 쓰면은 병화한테 가려서 못 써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내 병을 치료할 때 소장 치료를 중심으로 할 거냐, 심이 허한 것을 치료할 거냐, 그 얘기요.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는 안 된다 그거요. 왜 그런가 하니 다시 정화, 촛불, 이런 전기불, 그 다음에 용광로, 지열, 이런 모든 빛들이 해가 뜨면은 가려요, 안 가려요? 가려버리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병화요.
병화 같으면 정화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정화 쓸 수 있잖아요. 내가 거느려서 쓸 수 있다고요. 이게 음양관계거든. 그러니까 우리 건강도 이렇게 음양관계로 보시면 돼요. 똑같아요. 이것도 말하자면 뭔고 아니 음양이요. 사주 보는 것도 음양이라고요. 그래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소장실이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인 부인병이라. 이게 부인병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아래가 이게 관원혈인데 아래가 관원혈 그 주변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게 월경통이 있다거나 요게 소장실증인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게 심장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니? 그냥 나는 소연 그런 이렇게 놀라는 거. 그것은 어떤 증상이라고요? 심장이 허한 증상이에요. 꿈을 많이 꾸면은 뭐요? 심장이 허한 증상이에요. 나중에요, 건강 체크하실 때 사주 보다가 아, 이 사람이 심장이 약하네? 그러면 딱 물어볼 말이 있어. 수족이 냉합니까? 그런 거 아니, 아랫배가 차면 무엇이 차요? 발이 차요. 발이 차면 손도 차요. 수족이 냉합니까? 아닌데요? 그러면 또 하나 물어봐. 혹시 꿈 많이 꾸십니까? 이게 심장이 한 거예요. 그런데 중학교 여학생들 낙엽만 굴러가도 웃어요. 왜 그래요? 어떤 증상이라고요? 심요한 증상. 그럼 걔들 월경통을 심하게 한다고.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건강하고 하면서 왜 그런 거 아니에요? 다 음양관계로. 그러니까 저희들이 건강을 알으면은요, 건강에 이게 이 심장은 어떤 작용을 하고 소장은 어떤 작용을 하는가, 이것을 자세하게 어느 정도는 말씀드리는 이유가 나중에 상담을 할 때 굉장히 빠릅니다. 이건. 요 이론을, 간신비폐신 이론을 어느 정도 알으면 사주에서 건강은 그대로 눈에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 사주 봐가지고 남의 사주풀이나 해주려고 이거 공부하는 그 목적하고, 그래도 내 건강 챙기고 주변 사람 건강 챙겨주면은 이거 어떨라나요? 좋잖아요. 그 실은 제가 명리 공부를 한 가장 큰 이유가 사주 알으면 건강이 보인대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입문을 제일 처음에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어디까지 왔는 거 아니에요? 군화가 심장하고 소장이었어. 그러면 심장하고 소장까지는 했네요. 상화하면 이게 심포하고 삼초가 남았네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심포하고 삼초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